우와, 날라왔어요. 예. 바쁜 스케줄 와중에, 예, 바쁜 스케줄을 다 펑크내 버리고 <laughs> 발골라를 왔어요. 아, 예, 한, 한 시간, 두 시간 낚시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예, 주말에 낚시를 못 갔어요. 열심히 일하느라고. 그래서 오늘 뭐 조금 무리하게 시간을 내서 낚시터로 왔어요. 와야죠, 낚시터를 맨날 가는 놈이 세상에 사일째 낚시를 못 가면 어떻게 되죠? 몸에 병나요. 자, 오늘은 생각지도 않았는데, 어, 좋아요. 너무 좋아요. 아이고, 안경을 안 갖고 왔네. 아유, 이제 안경, 어, 고기 뭐 잡았나 보다. 핏물 있는데. 아, 이제 안경 쓰고 낚시를 해야겠어요. 소금물이 자꾸 튀어갖고, 저는 파도를 많이 맞잖아요, 다른 사람보다. 그래서 일부러 안경을 안 썼는데 소금 닦기 귀찮아갖고, 아이고, 귀찮든지 뭐든지 일단은 써야겠어요. 지난번에 쓰고 하니까 그래도 조금, 어, 해 떨어져도 껌껌해져도 조금 더 잘 보이는 것 같더라고요. 아무튼 파도 좋고 바람 좋고 기분 좋고. 아이고, 이건 또 뭐냐. Good luck. 와, 블랙이라 몇 마리 잡으려고 그랬더니 파도 너무 좋아요. 오늘은 낚싯대 이 호, 예, 오 점 삼 미터짜리에다가 원줄 이십 파운드 감고 목줄을 삼 호 쓸 거예요. 예, 저기 전유등 할 거고요. 어, 어, 예, 그렇게 할 거예요. 예, Good luck. 우와, 블랙, 블랙 생 발광하고 있어요. 좀, 아, 바늘 좀 크게 쓰고 풀도 크게 달아서, 예, 블랙을 좀 피해 볼게요. Good luck. 이불 중. 와, 블랙을 피하려고 채비를 무겁게 했는데 블랙만 피한 게 아니라 드러머도 다 피했어요. <laughs> 지금 사십 분째 아무 입질 없어요. 너무 무겁게 했나? 아, 아이고. 어이, 어이. 다시 채비를 좀 가볍게 해야겠어요. 아, 이거 뭐라도 잡아야지. <laughs> 너무 무겁게 했나봐. 아, 제가.
<laughs> 채비 가볍게 하자마자 바로 물었어요. 일 분 삼십 초 만에. 아이고 대야, 그냥 블랙이나 한 두어 마리 더 잡고 오불하고 가, 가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가야 되는데 지가 안 보여서. 예, 애들이 워낙 입질이 시원시원하네. 예, 넣고 멍 때리면 계속 물겠는데요. 끌락. 아, 네 번째는 브림이네요. 사불이 아니고 사불이 아니고 사불, 사부 왔다. 사불. 아, 오늘 낚시를 종료합니다. 이게 너무 많이 오르락내리락거리네. 지금이 만조예요, 간조예요, 뭐예요 지금? 왜 물때가 이래? 물은 빠질 만큼 다 빠졌는데 그 빠진 물에서 더 빠졌다가 나갔다가 빠졌다가 나갔다가 뭐 낚시를 어떻게 하라는 거야. 어쨌든 오늘도 빵 때리고 드러머 얼굴은 못 보고, 예, 사불에 오불 하려고 그랬더니, 예, 사불에 일부 해버렸어요. <laughs> 한 1시간 사십 분 동안 재밌게 낚시를 했네요. 그래도 간만에 낚시 와서 짝대기에 끈 묶어서 뭔가 타다닥 거리는 느낌을 느끼니까, 예, 살아있는 것 같고, 아, 재밌었어요. 음, 그러면 좋은 저녁 되시고 다음에 또 뵐게요. 바이.